안녕하십니까. 오늘 오후 서울 노량진역과 대방역 사이에서 서울을 떠나 장항으로 가던 여객열차의 뒷부분이 맞은편에서 오던 화물열차와 충돌해 두 명이 목숨을 잃었고 쉰 명이 다쳤습니다. 설날 연휴가 끝나는 오늘 오후에 발생한 열차 충돌 사고는 천재가 아닌 인재 때문에 일어났다는 점에서 많은 문제점과 함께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먼저 열차 충돌 사고의 개요와 사상자 명단을 임대근, 이재훈 두 기자가 계속해서 보도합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사십이 분쯤 지하철 대방역에서 노량진역 쪽으로 이백 미터 지점에서 승객 육백여 명을 태우고 서울을 떠나 장항으로 가던 통일호 여객열차 열 량 가운데 끝에 두 량이 탈선되면서 차체가 기우는 순간 마주오던 장생포발 유조열차의 옆부분을 들이받쳤습니다. 화물선 앞부분에 중간 부분을 들이받쳐 완전히 부서진 장항선 여객열차 이 호선 안에는 승객들의 물건과 의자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또 두 열차가 충돌하는 순간의 충격으로 여객열차의 오 호차와 육 호차의 연결고리가 끊어져서 열차가 두 부분으로 나눠졌습니다. 이 사고로 이 호차에 타고 있던 서울 동대문구 휘경동 다섯 살 송희석 군 등 두 명이 숨지고 쉰한 명이 부상해서 가까운 일곱 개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승객들은 열차가 서울을 출발한 뒤 오 분쯤 지나서 유조 열차가 옆을 지나가는 순간 갑자기 꽝 하는 소리와 함께 큰 충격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잠깐 섰다가요. 또 잠깐 섰어요. 빨딱 그러더니 또 가더라고요, 차가. 근데 화물차가 지나가는 걸 봤어요. 이제 얼핏 봤는데 그 순간에 화물차가 지나가고 나서 갑자기 굉장히 소리가 요란하더라고요. 막.
사고 직후 대부분의 승객들은 창문을 통해 탈출했으나 노인과 어린이들은 의자 밑바닥에 깔려서 탈출 승객들이 다시 들어가 구출하기도 했습니다. 사고 열차는 영등포역에서 떨어져 나간 다섯 명을 보충 연결해서 오후 다섯 시 십 분쯤 장항으로 다시 떠났습니다. 철도청은 사고가 나자 기중기 등으로 탈선된 객차를 끌어내는 등 복구 작업을 벌여서 사고 네 시간여 만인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쯤 상행선을 복구해 상하행 열차를 교대로 통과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탈선된 열차 두 량이 넘어져 있는 하행선은 복구 작업이 늦어져서 오늘 밤 늦게나 내일 새벽쯤 완전 개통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오늘 사고로 경부선 상하행선을 통과하는 열차를 전철 철도로 운행시키는 바람에 운행 시간이 두세 시간씩 늦어져 연휴 마지막 날 귀경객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대근입니다.
오늘 열차 충돌 사고의 부상자들은 부근을 지나던 차량들에 의해 인근 일곱 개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가장 많은 부상자가 입원해 있는 동작구의 흑석 성모병원에는 경기도 고양군의 서른두 살 송재호 씨를 비롯해 김영수, 전성호, 송현진, 김진순, 강경선, 강경범 씨 등 열아홉 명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동대문구 휘경동에 사는 스물여섯 살 송기수 씨는 일가족이 충남 청양의 처가에 설날 인사를 가던 길에 변을 당해 아들 다섯 살 희석군이 그 자리에서 숨지고 부인 스물여덟 살 이희자 씨도 중태에 빠졌습니다.
중앙대 용산부속병원에는 서울 신정동의 쉰여섯 살 이성래 씨를 비롯해 최충식 임재분, 이순래 임유환 이영숙, 이성래 정인자 김동선 김흥식 씨 등 열한 명이 치료를 받고 있으며 충남 부여군에 사는 아흔한 살 박문순 할머니는 오후 여섯 시쯤 병원에서 치료 도중 숨졌습니다. 또 여의도 성모병원에는 서울 미아동의 손석근 허명자 씨 등 일가족 세 명이 다쳐 치료 중이며 한숙자, 김순희, 박숙자 씨 등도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밖에도 영등포구 신길동의 성해병원에 이근희, 박은숙 씨 등 일가족 세 명을 비롯해서 국미을, 배연수, 박선호 씨 등 모두 여섯 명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또 신길동의 대윤병원에는 충남 온양시의 서른여섯 살 이환옥 씨와 김대환, 신혜 남매 등 일가족 세 명이 치료를 받았습니다. 노량진의 현대병원에는 서울 잠실동의 유장호 씨와 김미숙 씨, 그리고 여섯 살 서혜경 양 등 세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한강성심병원에는 예순다섯 살 김오경 씨와 열세 살 김지정군 등 일가족 두 명이 입원하는 등 오늘 피해자들은 대부분 일가족이 설날 연휴를 맞아 친척집을 찾은 뒤 뒤늦게 귀성길에 오르다 변을 당했습니다. 현재 부상 중인 승객 오십 명 가운데 십여 명이 가벼운 부상으로 치료를 마친 뒤 귀가했으나 입원 환자 가운데 서너 명은 아직 중태여서 사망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훈입니다.